총재님 못하시는 게 뭡니까?
못하는 게 없다는 게 못하는 거야.
안녕하세요. 인천에 사는 신인 허경영을 존경하는 이광재라고 합니다. 하늘궁 강연 백이십칠 회에서 모든 유튜브를 보시는 분들한테 신님께서 음, 천사와 건강 에너지를 넣어주셨습니다.
모든 여기 유튜브 보는 사람들, 여기 하늘궁 칠 강의실까지 천사 들어가라!
제 질문은요, 그 백이십칠 회 동영상을 보면은 언제든지 어, 어, 천사와 건강 에너지를 받을 수 있는지 그것이 궁금하고요. 지구라는 행성은 시간 공간 개념이 뚜렷하기 때문에 어, 가능 안 할 것 같기도 하고 해서 그래서 궁금해서 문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유튜브를 보고 있는 사람들에게도 그 영상을 언제든지 보면은 천사를 천사를 받는 것인지에 대한 질문이었어요.
음. 어, 그럼, 그럼. 유튜브를 천사가 나왔을 때는 그걸 틀어야지. 틀어서 보면은 천사가 들어가는 거지. 응?
음,
근데 이제 간혹 어떤 사람들은 와야 들어가고, 응?
아, 네.
어, 어떤 사람들은 봐도 안 들어가고, 음, 그런 경우가 있어.
아, 음,
그러니까 확률적으로 자주 봐야 그게 들어가는 거지. 확률, 어떤 우연히 그걸 이렇게 봤다가 천사가 팍 들어가는 게 아니야.
음,
나를 이해하고 오랫동안 보다 보면은 여러 해를 보면 천사가 우연히 들어가는 수가 있어. 여기 오는 사람들은 바로 백 퍼센트가 들어가 버려요.
음.
여기 온 사람들은 백 퍼센트가 들어가고, 유튜브로 보는 사람들은 들어갈 수도 있고 안 들어갈 수도 있고. 음. 그러니까 일로 오는 거지. 음. 그래서 유튜브를 보는 사람들은 그래도 만 천 번 보면 한 번 정도 천사가 들어가니까 그걸 봐야지.
선생님 그럼 음,
음. 알겠죠? 응? 그러니까 같은 걸 계속 반복해서 보면은 꼭 들어가겠지. 한 번은.
음,
음. 그런 확률이 있어요.
네.